안녕하십니까, 용월아재입니다. 더위가 절정을 달려가는 오늘 대서인데요. 7월 22일입니다. 야, 정말 새벽 4시 반 돼서 일어나 가지고 밭에 왔는데요. 와, 지금 장난 아닙니다. 더위가 땀을 정말 한 바가지 흘렸는데요. 지금 오전 시간인데도 이렇습니다. 벌떡 촬영하고 집에 가야 되겠어요. 와, 너무 더워요. 진짜 대서답습니다. 하늘은 진짜 맑습니다. 와, 다름이 아니라 앞전에 참나리 철화 꽃봉오리 올라온다고 했잖아요. 드디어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요게 참나리 일반 종이거든요. 일반 종은 이렇게 조화도 아주 잘 달려요. 그리고 목대도 그냥 나무처럼 동글동글해요. 꽃봉오리도 많이 달려봐야 한 10개 내외고요. 요게 밑에서부터 철화가 돼서 올라왔거든요. 납작하잖아요. 이렇게 위로 올라갈수록 V자로 자꾸자꾸 넓어지더니, 와, 저 마지막에는 손바닥 한 2개 정도 가려지거든요. 이렇게 여기도 조화가 나긴 나네요. 아이고, 조그만한 것들이 이렇게 나서 언제 크겠노. 이제 붙기 시작하는데요. 꽃봉오리 <laughs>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오네. 꽃봉오리 <laughs> 왜 이래 웃기노. <laughs> 꽃봉오리 한번 보세요. <laughs> 그래도 벌이 막 오네요. 여기는 진짜 <laughs> 이걸 보고 쭉 발렸다 그러죠. 이쪽에도 두 그릇 올랐는데요. 한 그루는 밑에서부터 넙대그리하게 올랐고, 한 그루는 밑에는 요 동그랗게 올랐거든요. 완전 동그란 건 아닌데 약간 타원형인데 거의 동그란 편이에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마지막에는 결국 이렇게 철화가 됐거든요. 이 납다그리 하잖아요. 여기 이 완전 이 위에는 철화예요. 이렇게 넙떡하잖아요. 꽃이 <laughs> 엄청 달렸어요. 진짜 개수로 셀 수가 없어요. 여기는 체크해 볼게요. 엉성하잖아요. 머리카락 빠진 것처럼 엉성한데요. 이유가 있어요. 여기에 앞전에 한번 노린재가 이 꽃봉오리를 계속 이렇게 똥침을 나가지고 빨아먹었어요. 이렇게 똑똑 떨어져요. 똥침 난 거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이 중간에 다 떨어진대요. 엉성하잖아요. 이 안 떨어진 데는 엄청 달렸거든요. 당분간 한참 보겠는데요. 야, 저도 참나리 철화에 웃겨요. 다른 거 다육이 선인장은 철화가 자주 나오는데요. 참나리 철화는 정말 <laughs> 내 60평생 머리 털 빠지고 처음 봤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보세요. 가까이 가볼게요. <laughs> 이야, 이렇게 희한하죠? <laughs>